네. 가트너는 사실은 작년에 우리 박석희 부장 때문에 어, 갔었고 올해도 갈 예정이었으나 박석희 부장이 아, 바빠서 하여튼 개인적으로 있어가지고 못 갔고요. 근데 이제 어, 가, 이 갔다 오는 그게 이제 천오십만 원이죠, 정확하게. 그 다음에 세션 등록비만 사천 불이에요. 일단은 사백만 원이 넘죠. 오 일 동안 하는데. 근데 이제 사람들이 이렇게 많이 모였어요. 어마어마하게 많이 모였고 만 이천 명이 모였습니다. 그리고 어, 씨아이오 및 팀장급 이상 되는 사람들만 모였죠. 이 가트너라는 게 이게 대단히 어, 아이티 업계에서는 되게 중요한 위치를 차지합니다. 왜냐하면 가트너가 이렇게 얘기하기를 이것이 이천십삼 년에 뜬다더라 라고 얘기를 여기서 발표를 하면 거의 모든 아이티 신문들은 다 써요. 일반, 일반, 일반지도 이 기사를 그냥 받아가지고 씁니다. 그 기사를 내년에도 아이티 씨아이오들이 이 기준에 의해서 투자를 하게 되고, 이 기준에 의해서 벤더들은 이 제품을 만들어서 또, 어, 이 얘기를 똑같이 해요. 그래서 가트너가 이렇게 얘기를 하게 되면 그야말로 이것이 하나의 트렌드로 되는 그런, 어, 대단히 중요한 세션이고, 어, 심포지엄이죠. 좀 야속하긴 해요. 뭐, 이렇게 떠드는 것도 별로 없었는데 다 아는 건데. 여기서 이번에 이제 얘기했던 거는 뭐냐면, 자, 이제 우리가 테크놀로지 상에서 가장 중요한 그 네 가지를 꼽으라고 한다면, social, mobile, cloud, information, 즉 데이터, 빅데이터를 다 꼽습니다. 근데 여기서 이제 하나 딱 붙인 게 하나 뭐냐, 여기 넥서스라는 말을 붙였어요. 넥서스는 그 넥서스 커뮤, 커뮤니티에 그 넥서스입니다. 그래서 넥서스라는 게 연결 뭐 이런 뜻이죠. 근데 어쨌든, 어, 어, 어쨌든 그 이 넥서스 커뮤니티의 그 이 상호를 도용을 해서 어쨌든 이 네 가지의 힘들이, 네 가지의 포스들이 엮인다는 뜻이고, 그 엮이는 그런 하나의 표현 양식들이 기술, 테크놀로지 또는 인더스트리별로 어, 변화 발전하게 되고, 키 이니셔티브라는 솔루션에 씨알엠이든지 이알피든지, 그 다음에 사람과 조직에 영향을 미친다라는 그런 주제가 되겠습니다. 그래서, 어, 아시는 대로 소셜은 모든 조직을 수평, 수직에서 수평으로 만들기 시작을 했고, 그 다음에 소셜을 통해서 사람들은 influence를 다르게 느끼기 시작했습니다. 그래서 influence engineering이라는 말이 나왔고요. 그 다음에 모바일은 아, 지금 아, 전 세계적으로 팔억 대가 있다고 합니다. 한국이 삼천만 대가 있습니다. 우리나라 인구는 오천만인데 우리나라가 육십 퍼센트 가지고 있는 거죠.
어, 사십 퍼센트가 스마트폰으로 가지고 있고 사십 퍼센트가 업무를 하고 있다고 합니다. 그 다음에 이제 이번에 굉장히 주요하게 다른 거는 뭐냐면 사물 인터넷입니다. 모든 기계들이, 모든 사물들이 인터넷을 액세스할 수 있는 그런 부분이고, 인포메이션은 빅데이터 열풍이 불었어요. 드디어 이, 어, 빅데이터가 거의 모든 세미나에 한 이삼백 개, 이, 전체가 이제 팔백팔십 개의 세미나인데 오 일 동안 한 삼백 개 정도는 빅데이터를 다루고 있었습니다. 클라우드는 이제, 어, 당연히 모든 것의 인프라로서, 어, 자리가 잡게 되었죠. 어쨌든 이렇게 각각의 원론적인 얘기를 하는 것보다, 어, 하나의 한국의 예를 들었어요. 여기서 이제 한국의 저게 뭐냐면 서-, 선릉역이죠. 저거 본 사람 있어요?
예.
네, 많이 봤죠. 저걸 이제 이렇게 찍으면 큐알코드를 찍-, 찍어서, 어, 저거를 이제, 어, 내가 오더를 할 수 있는데, 이제 keynote speech에서 그, 이, 브이피, 저 여자가 브이피야. 저 사람이 한국에 이런 게 있다. 작년에도 살짝 얘기를 했었는데, 이런 것들이 있어서 새로운 비즈니스를 digitizing 해가고 있다. 라는 것들을 이제, 어, 사례로서 얘기를 했는데, 기분이 좀 좋았습니다. 근데 테스코는 사실 잘 안 되는 거고요. <laughs> 네, 오늘은 간단, 간단하게 전체 중에서 top ten, 어, 테크놀로지, 테크놀로지 트렌드에 대해서, 어, 요약을 할게요. 열 개를 이렇게 보면 모바일에 대한 얘기가 이제 첫 번째, 두 번째고, 클라우드한 얘기가 세 번째하고, 여기 hybrid 아이티 cloud computing 있었고, 그 다음에 Internet of Things라는 게 이제 사물 인터넷이고요. Actionable Analytics, 요건 이제 그 빅데이터하고 똑같은 부분이고요. 근데 나머지는 이제, 어, 아이티 기술이기 때문에 결국에는 이제 네 가지 힘이, 어, 미래의 사회를, 어, 지배할 것이다라고 얘기를 하는 겁니다. 자, 스마트폰은 우리가 가지고 있는 폰 대신에 컴퓨터가 달린 컴퓨터가 있는 스마트폰이 아니라 세상의 중심이 나이듯이 세상의 중심은 스마트폰으로 모든 것이 집중된다는 뜻입니다. 그래서 저 회사에 있는 클라우드라든가 회사에 있는 시스템이라든가 또는 패션쇼든 자동차든 집이든 이 세상의 모든 것들이 내 스마트폰에서 컨트롤을 할 수 있다는 겁니다. 근데 이제 여기서 이제 얘기를 그 한 것 중에서, 어, 아이폰, 안드로이드, 뭐, 이, 어, 윈도우 이런 얘기를 이제 꽤나 오랫동안 했어요. 왜냐면 안드로이드하고 아이폰하고 윈도우가 누가, 어, 뭐 이렇게 이길 거냐라고 했는데, 뭐 가트너 얘기는 뭐, 어, 윈도우 모바일이 좀 많이 뜰 것이다 라고 하는데 저는, 어, 다르게 생각을 합니다. 저는 안드로이드가 승리를 할 것이고, 어, 승리할 것이고, 윈도우 모바일은 굉장히 고전을 할 것이다. 아, 라고 생각을 하고, 아이폰의 혁신은 이미 끝났다. 아이폰 파이브로. 그리고 이제는, 어, 삼성전자하고 에스씨엠 문제, 그다음에 part delivery, 그다음에 그 fast, 어, manufacturing, concurrent manufacturing 이런 것에 의해서, 어, 아이폰이 안드로이드, 어, 안드로이드 승부하기 너무 버겁다라는 생각을 들었습니다. 태블릿 전쟁에서는 아, 아이패드, 윈도우 패드는 어느 정도 어, 윈도우 패드는 성공 가능성이 있으나 여기도 마찬가지로 안드로이드가 승리를 할 것이고, 고가폰과 중국산 저, 저가폰에 대한 등장인데요. 이게 중국산에 대해서 굉장히 많이 얘기를 했어요. 근데 아, 아, 가트너에서는 중국산 저가폰이 굉장히 그 승승장구를 할 것이라고 예측을 했으나 저는 그렇게 생각하지 않고, 역사적으로 저가폰이라는 것이 어, 이게 사람들의 주목을 끈 적이 없어요. 왜냐하면 어, 우리가 노트북은 이백만 원짜리도 있고 삼백만 원짜리도 있고 백만 원짜리도 있지만, 그러나 폰은 십이 개월 할부, 이십사 개월 할부로 쓰기 때문에 사람들의 입장에서 보면 백만 원짜리도 삼십만 원짜리는 크게 차이가 안 난다는 거죠. 그래서 어, 역시 중국과 중국은 저가 폰에 포커싱을 두는 것보다는 초기에는 그렇게 하겠지만 나중에는 고, 고가 폰에 중심을 둬서 결국엔 삼성전자와 아, 크게 이파전을 할 것이다 라고 생각을 하고, 앞으로의 그 전쟁은 애플과 삼성전자의 그런 그 이 특허 싸움의 전쟁이 아니라 서플라이 체인 대 서플라이 체인은 그런 엄청난 대규모의 전쟁이 하게 될 것이라고 생각이 들었습니다. 아, 현재는 어, 여기 이제 오른쪽에 보시는 거는 이제 구글 어, Glasses라는 건데, 이제 글래스 여기 안에 이렇게 아, 스마트폰이 다 들어가서 사람들이 이제 내 친구가 지금 현재 어디서 뭐 하고 있는지, 어느, 어디, 어디, 어디 오는지 다 보이는 거죠. 네, 여기 이제, 어, 양산이 되는 것만 남았습니다. 모든 건 다 기록이 되고, 그래서 저것이 이제 시행되는, 어, 그런 그 시간을 놔두고 있는 거예요. 여기 밑에 있는 건, 오른쪽에 있는 거는, 어, 애플에서 만든 애플 시계입니다. 물론 이제 스마트폰이고 전화도 되고, 어, 뭐 모든 게 다 되겠죠. 되게 잘 파실 팔 거라고 생각을 할 수도 있지만, 그렇지 않을 수도 있다는 거죠. <clears throat> 구글, 구글은 이제 드디어, 어, 스마트폰, 그 다음에 탭, 어, 태블릿, 그 다음에, 어, 구글 글래스를 통해서 대단히 많은 부분의 개인적인 하드웨어에 들어가, 들어가고 있다라는 사실이고요. 요 맨 밑에 있는 거는 엠비에이엔입니다. 그러니까, 어, 모바일, 아, wearable medical, 아, 메디컬, 그 다음에 아, body area network인데, 앞으로 이제 body area network라는 건 뭐냐면 몸에 입는 거예요, 컴퓨터를. 그래서 옷에다가 컴퓨터가 달리고, 어, 모자, 귀걸이, 무슨 뭐 신발, 그래서 모든 것이 나의 상태를 checking하고 그것이 내 스마트폰으로 어, 전송을 해주고 그 전송 데이터가 병원에 직접적으로 이렇게 주게 되는 그런 그 시대가 이미 왔습니다. 그래서 어, 미국에서 어, 메디컬 반이라는 것이 에프씨씨 승인을 이미 얻어서 이제 병원에서 implementation 하기 시작을 했고, 모든 간호라든가 모든 사람, 환자들은 저 엠, 엠반의 이 네트워크상에서 웨어러블 컴퓨터를 입고 있기 시작을 했습니다.
그 다음에 어, 이 모바일은 이 비즈니스 혁신의 도구고요. 내가 세상의 주인인 것처럼 모바일, 아, 스마트폰은 이제 나의, 나를 대신하는 아바타가 되는 시기가 왔다 이런 거죠. 그리고 이제, 어, 애초에 문제라고 써있는 건 뭐냐면, 어, 삼, 뭐 사물과 사물끼리 통신을 하니까 거기에 대한 방대한, 지금보다도 더 엄청난 양의 이제 네트워크가 이제 그 필요한데, 그런 것들이 기존에 있는 그런 그 통신망을 통해서 갈 것이냐 아니면 새로운, 어, 망이 생길, 생길 것이냐는 것이 이제 debate 중이고요. 비와이오디, 비와이오에이는 뭐냐면 현재 여러분들이 쓰고 있는 태블릿이라든가 스마트폰을 기업에서 네트워크에 바로 연결해서 쓸 수 있는 것이 비와이오디고요. Bring Your Own Device고, 그 다음에 어, 삼성 전, 어, 이, 그 케이티나 또는 여러분들이 가지고 있는 네트워크를 통해서 직접 회사의 이 데이터를 액세스하는 그런 부분, 부분이 비와이오에이, 오에이입니다. Bring Your Own Device인데, 어, 액세스인데, 이런 것들이 어, 미국에서의 입장에서는 뭐냐면 그 직원들을 좀 더 편안하게 데이터를 액세스를 할 수 있는 그런 길을 열어주는 반면에 우리나라에서는 아주 그 아이티는 굉장히 싫어하죠. 시큐리티 부분 때문에. 그다음에 이제 모바일, 어, 모바일과 클라우드의 결합들 중에서 가장 인상적이었던 뭐냐면 비파스라는 건데요. Business Process as Service인데, 보통 미국서는 어, 출장을 가, 가게 되면 스마트폰으로 영수증을 찍어요. 영수증을 찍으면 그 영수증에 나타나 있는 상호와 어, 전화번호 이런 등등을 인식을 해서 얘가 카드 회사에 연락을 해가지고 카드 회사에서 이만큼 찍었는지 확인을 하고, 그다음에 그거하고 이제 회사하고 그 시스템을 연결시켜서 회사에 있는 그 내 위에 있는 사람들이 이거를 오케이 전자 결제를 해주죠. 그러면 그 있는 돈이 은행을 해서 나한테 들어온다는 거예요. 이게 이제 비즈니스 프로세스 돼 있었고, 그 자체가 현재 비즈니스화 되어 있습니다. 이런 비즈니스 프로세스가 모바일하고 클라우드와 결합해서 나오게 되는 거고, 그 다음에 모바일 앱과 사물 인터넷과 클라우드가 합쳐서 대단히 많은 비즈니스 모델을 창출을 하고 있고 앞으로 창출을 할 것이다 라고 하는 겁니다. 에이치티엠엘 파이브는 뭐 아이티 하는 사람 되게 중요하고 모바일에서 또는 인터넷에서 스탠다드화 되어 있는데, 아, 이건 뭐 굉장히 전문적인 얘기 때문에 넘어가고요. 퍼스널 클라우드는 앞으로 모든 데이터는 아, 클라우드에 이제 개인 개별적인 데이터도 클라우드에 있기 때문에 이 클라우드 때문에 사람이 새로운 그, 이, 어, 컴퓨팅의 시대가 시작되는 거죠. 그래서 피씨는 사라질 거고, 그래서 어디, 어디 언제 어떻게 간에 이거 디바이스를 가지고 내가 모든 디바이스를 가든지 내가 모든 데이터를 액세스를 할 수 있다는 것이 이제 next generation personal computing이라는 거죠. 그래서 클라우드에서 모든 데이터가 있는 퍼스널 클라우드야말로 새로운 그 이, 어, 개인적인 컴퓨터 시대를 여는 그런 계기가 될 것이다 라고 하는 거죠. 그래서 여기서 보면 윈도우즈의 아, 가치가 점점 점점 떨어지게 되고 다른 안드로이드의 그 위상이 점점 부각될 것이다 라고 하는 겁니다.
사물 인터넷, 이것은, 어, 냉장고, 앞으로는 밥솥, 모든 기기 이런 것들이 다 인터넷에, 인터넷을 액세스할 수 있는 칩을 이제 담게 된다는 것이죠. 그래서 이런 이것이, 어, 사물이 인터넷을 가지고 있는 액세스하는 그런 단순한 것이 아니라 우리의 모든 비즈니스 모델, 생활 양태 이런 것들을 바꿔야 될 것이다 라고 하는 겁니다. 이미, 어, 백오십억 개의 사물 인터넷이 가지고 있, 예, 쓰고 있고요. 오백억 개가 유동, 유동식으로 지금 돌아가고 있다고 합니다. 이천이십 년에는 삼백억 개가 붙어 붙박이에 있는 거고 이천억 개가 유동식으로 돌아간다고 합니다. 예를 들면 이런 거죠. 어떤 사람이 골프를 치고 있어요. 근데 일곱 시에 우리 집에 손님이 우리 오기로 했는데, 어, 내가 한 다섯 시쯤 보고, 어, 이제 휴대폰에다가 이제 청소기 보고 청소하라고 그래 라고 하면 이, 어, 스마트폰은 이미 두 시에 청소를 하기 시작을 했고 네 시에 밥을 시작을 하기로 했어요. 왜냐면 주인의, 어, 캘린더에 일곱 시에 집에서 동창회 모임이 있기 때문에 얘가 그걸 인식을 해가지고 그렇게 지시를 한다는 거죠. 이게, 어, 어, 뭐 미래 사기 사회 얘기일 것 같지만 그렇지 않습니다. 왜냐면 이미 시리를 통해서, 그러니까 애플의 미국에서 있는 시리를 통해서 이미 유사한 서비스를 하기 시작했고요. 그것이, 어, 클라우드와 연결시켜서 이 스마트폰이 내 집에 있는 그 동창회 모임을 인식하게 되고, 지금 현재 문제 안 되는 거는 요거예요. 요거, 요거, 요거. 청소기하고 밥솥이, 어, 인터넷에 연결되지 않았다 뿐이지, 저것이 칩을 달게 되면 저것이, 어, 저렇게 저런 시나리오가 반-, 반드시, 어, 가능하다는 거죠. 미국의, 어, 보험사 중에서 비엠아이 지수라고 있습니다. 그 체지방, 어, 유저 비엠아이, body, 어, 뭐의 약자인지 모르겠는데 어쨌든 그 여러분 저기 저 이 체지방, 어, 분석기 가면은 비엠아이 지수 나오잖아요. 그래서 어, 이십에, 이십에서 이십사까지는 뭐 괜찮고 그, 그 이상 되면 비만이고 이런 게 나오죠. 그런데 어쨌든 비엠아이 지수를 가지고, 어, 미국에 있는 보험회사가 현재 여기 있는 사람이 부사장인데, 아, 비엠아이를 내리면 보험료를 깎아주는 그런 보험사가 있어요. 그래서 개인적인 그런 그 체지방에 대한 인포메이션을, 어, 보험회사가 수집을 해서 보험회, 이 보험회사는 이 체지방과 사라, 사망률의 관계 또는 그 건, 이 어떤 병이 생기는 그런 관계를 분석을 한다는 거죠. 앞으로는, 어, 이 헬스클럽에 몇 번을 갔는지, 어, 오늘 무슨 그 햄버거를 먹었는지, 어떤 식사를 했는지 이런 것들을 페이스북에다 올린다고 하면 이 보험회사는 페이스북에 있는 고객의 데이터를 분석을 해서, 아, 이 사람이 이렇게 먹었으니까, 이 사람은 이렇게 그 체육관에 갔으니까 당신의 일 년 보험료는 얼마다라고 지정해주는 그런 시대가 온다는 겁니다. 왼쪽은 이미 와 있고 오른쪽은 온다는 거죠.
네, 마찬가지로 운전을 하는 사람은 정말 위에 있는 사람들은 이제 운전을 좀 이렇게 험하게 하는 사람이고 밑에는 이제 덜 험하게 하는 사람이라고 생각을 한다면, 앞으로 모든 어, 이 자동차에는 반드시 센서가 들리고, 이 센서는 보험회사 또는 <clears throat> 자동차 판매사 또는 자동차 제조회사 또 나한테 다 연결되게 되어 있습니다. 그래서 자동차 보험회사는 이 사람의 어디서 얼마큼 갔는지, 운전을 어떻게 했는지, 브레이크를 몇 번 밟았는지, 악셀을 어떻게 밟았는지를 조사를 해서 이 사람의 운전 습관과 사고의 관계를 분석한 후에 당신의 보험료는 얼마다라고 결정을 해줄 수 있다는 겁니다. 아, 최근 들어서 볼보가 아, 차에다가 센서를 달아가지고 이 차가 어떻게 움직였는지를 조사를 해서 그 데이터를 모아가지고 어떤 특정한 파트를 교환을 해주고 또는 그걸 그, 그 어떤 자동차의 성능을 개선하는 그런 방법을 지금 또 사용하고 있습니다. 기업에서 supply chain이라는 것이 있는데, 이 supply chain이라는 것은 내가 어떤 물건을 디자인을 해서 이걸 만들기까지 어, 부, 부품을 모으고 디자인을 하고 그 다음에 조립을 해서 생산을 해서 고객한테 delivery 해주는 거기까지가 supply chain이라고 합니다. 현재까지는 이 어, 공장이 어, 물건을 만들어서 어, 창고에 재고 그 다음에 이제 그, 어, 맨 마지막에 고객을 이제 고객을 만나서 어, 판매를 하는데 거기까지 supply chain은 있는데, 앞으로의 supply chain은 집에까지 들어가서 내가 제품이 어떻게 팔았고 이 고객을 어떻게 사용하고 있고 그 제품이 뭐가 고장났고 그래서 나는 뭘 서비스를 해야 되는지 이런 거를 파악하는 날이 금방 온다는 겁니다. 그래서 이렇게 되게 되면 어, 대단히 이 판매하는 사람의 입장에서 보면 대단히 많은 information을 얻을 수가 있는 거고, 고객도 그거에 따라서 해당 상당히 많은 그런 benefit을 누릴 수 있다라고 하는 겁니다. 클라우드 컴퓨팅은 어, 이제는 이제 소유의 종말 시대가 오게 되는 거죠. 내가 컴퓨터를 소유하고 내가 스스로 움직이는 것이 아니라 내가 빌려서 내가 소유하는 것보다 나은 거 빌려로 공유를 해서 어, 쓰는 것이 이제 클라우드 컴퓨팅의 핵심이고, 클라우드 컴퓨팅은 지금부터 시작이라는 겁니다. 앞으로 어마어마하게 많은 그런 발전하는 그런 그 이, 아, 찬스를 남겨두고 있고, 모든 이제 회사들이, 아이티 회사들이 작년까지만 하더라도 클라우드에 갈까 말까 했는데 올해부터는 전적으로 모든 제품과 서비스를 클라우드화 시작을 했습니다. 이제 빅데이터인데요. 빅데이터가 우리나라도 지금 굉장히 많은 부분들이 떠들고 있습니다. 그래서 어, 이 빅데이터가 아, 뭐냐라고 했을 때는 빅데이터는 데이터를 가지고 노는 상상력이라는 거죠. 비즈니스에 대한 아이디어고 비즈니스에 대한 어떤 내가 필요로 하는 그런 목적이고요. 근데 많은 사람들이 빅데이터를 데이터를 보고 데이터 사이즈를 보고 그 데이터를 어떻게 처리하느냐 방식을 보게 되는 거죠. 마치 달을 가리키는 어, 달을 가리키면 달을 가리키는 손을 사람들이 많이 보듯이 빅데이터는 빅데이터의 데이터에서 무엇을 끌어낼 거냐 중요한데 그 빅데이터를 어떻게 처리하냐 하는 손바닥을 보게 되는 거죠.
근데 이제 이번에도 이 빅데이터가 대단히 많은 부분이 어, 어, 얘기가 됐었고, 그다음에 빅데이터가 소셜과 만나고, 빅데이터가 아까 얘기했던 사물 인터넷에 만나서 사물 인터넷에서 나오는 모든 데이터가 다시 빅데이터로 들어가서 분석을 하게 된다는 그런 스토리입니다. Actionable item이라는 거는 이 social analytics라는 것들이 어, 정말 그 가정을 제대로, 가정에 대한 그런 그 공학이라는 거죠. 예를 들면 소셜 네트워크 여러분들 많이 하니까 소셜 네트워크 잘 분석하면 고객의 반응을 예측할 수 있고, 어, 그래서 우리가 그 고객 반응을 잘 예측을 해서 우리가 뭔가 물건을 잘 팔 수 있다라고 생각들을 많이 한다는 거죠. 예를 들어서 레드불이라는 그 여러분 그 아시죠? 음료수. 저거 먹으면 이렇게 뭐, 뭐 뻥 뚫린다는 그런 사람들이 많아요. 근데 이제 최근 들어서 서, 어, 저기 저, 이, 그 삼십구 킬로미터 상공에서 뛰어내린 사람 있잖아요. 네. 우주에서. 그걸 스폰서한 데가 레드불이에요. 레드불이 엄청나게 마케팅을 잘하는 그런 회사인데, 처음에 레드불을 런칭을 시킬 때 많은 그 인터넷 에스엔에스에서 이렇게 맛없는 음료는 처음 봤다 라고 모든 사람들이 혹평을 했다는 거예요. 근데 이걸 런칭하자마자 삼십팔억 유로를 팔았다는 거예요. 엄청나게 많이 파는 거죠. 사실은 사람들이 소셜에서 쓰는 거하고 실제로 행동하는 거하고 다르다는 거예요. 여기서 얘기하는 건. 근데 실제로 다, 다른 그런 행동을 봐야 되지 소셜에서 쓰는 것을 봐서는 안 된다라고 하는 거죠. 어, 얼마 전에 있었던 런던 올림픽인데, 이 런던 올림픽에서 엠비씨가 무지하게 혹평을 받았다고. 왠지 왜 그런지는 몰라도 엄청나게 항의를 받았고 했었는데, 결론은 어떠냐. 미국에서 삼천오백육십만 명이 봤대. 이 숫자는 미국 안에, 외, 외에서 했던, 미국 밖에서 했던 모든 게임 중에 가장 많이 봤다는 거고, 그 다음에 이 회사는 어, 십억 달러 매출을 얻었고, 중국 사람들이 십팔 퍼센트를 이걸로 받는 거예요. 그래서 소셜 네트워크에서 얘기되는 것도 중요하지만 실질적으로 고객의 behavior를 봐라라고 하는 거죠. 또 한 가지는 뭐냐면, 오른쪽에 보면 우리가 많이 보는 그 이 소셜 그래프를 얘기하는 거죠. 내가 친구가 이렇게 쫙 있고, 뭐 그다음에 친구는 누구하고 사귀고 있고, 이런 거를 이제 보여주는 것이 소셜 그래프인데, 많은 사람들이 저기 마케팅 가운데 있는 사람들이 이제 노드라고 얘기를 한다고 하면, 소셜 네트워크에서 가장 그 우월적인 존재고 우리 성장진 같은 그런 영향력이 많은 사람을 얘기를 하는 거죠. 근데 일반적인 견해는 이런 그 이, 어, big mouth들한테 내 제품과 뭐 서비스를 갖다가, 어, 선전을 하게 되면, 어, 그 사람이 막 선전을 해서 굉장히 잘 팔릴 것이다 라고 상식적으로 생각을 하는데, 실질적으로는 그렇지 않다는 거예요. 왜냐하면 이 big mouth들, 소셜 네트워크에 노드에 있는 사람들은 본인들이 influence 당하고 싶지 않다는 거예요. 그렇지.
어떤 제품이나 서비스 때문에 이걸 사용해라, 이걸 선전해주라 라고 해서 본인들이 이렇게 세뇌가 금방 돼가지고 딴 사람한테 선전하지 않는다는 거예요. 오히려 그 주위에, 주변에 있는 사람들이 이런 그 새로운 제품과 컨셉에 더 쉽게 영향을 받는 사람들이라는 거예요. 그래서 중요한 건 뭐냐면 그 노드에 있는 사람보다는 그 노드의 친구들한테 이거를 셀링을 해라라고 얘기를 하고 있습니다. 이, 첫, 첫, 이 실질적으로 이게 데이터로 증명이 됐다는 얘기입니다. 또 한 가지는 마케팅하는 사람들이 굉장히 불만이 뭐냐면 요새 마케팅하는 사람들은 너무 마케팅하기 힘들다. 왜? 저렴해서 그 스마트폰을 다 가지고 있어가지고 고객이 너무나 많이 알아서 프라이스든지 모든 걸 다 많이 알아서 어, 마케팅하기 힘들다라고 얘기를 한다는 거예요. 심지어 예를 들어서 이제 매장에 가가지고 저걸 사진을 탁 찍으면 거기 나오죠. 프라이스가 인터넷에 얼마에 팔리는지 비교를 해가지고 얘가 더 싸면 사는 거고 안 싸, 안, 안 싸면 이제 안, 사, 안 사는 거죠. 그런데 이거는 바보짓이라는 거예요. 왜 이렇게 생각하냐. 내가 스마트폰의 인포메이션을 조정만 할 수가 있으면 이 사람은 백 퍼센트 산다는 거예요. 내가 스마트폰에 있는 거기가 그 사람들이 서치를 할 수 있는 인포메이션들이 매장에 있는 그거와 비교를 했는데 분명히 이게 비싸게 된다고 한다고 하면 이 물건을 산다는 거지. 그래서 당신네 회사들은 그 많은 데이터를 다 분석을 해서 고객이 언제 어디서 무엇을 할 것인가를 미리 예측을 해서 이 사람이 그 이 시점에서 스마트폰으로 뭘 찍을, 찍는 행위가 일어나고 뭔가 비교를 한다고 하면 이 제품과 이거를 비교를 하니까 이거를 프라이스를 올리는 거죠. 또는 이미 그렇게 할 걸 생각을 해서 미리 올려주는 거죠. 이게 이제 influence engineering, engineering이라고 얘기를 한 겁니다. 다시 말해서 여러분들의 소비와 기호와 decision making의 프로세스들을 어, 관찰을 해서 무의식적으로 하는 것들이 굉장히 많다는 거예요. 항상 비교를 하게 되고, 항상 누구의 말을 따르게 되고, 항상 누구의 그 이, 어, 사람과 이렇게 얘기를 해서 그 추천을 받게 되고, 이런 것들이 이제, 어, 사람들이 무의식적으로 의사결정을 하는데, influence engineering이라는 건 그거를, 그런 모든 과정들을 다 모니터링해서 이 사람들이 decision making하는 그 과정에 개입을 한다는 뜻입니다. 무섭죠? 예, 메모리 컴퓨팅은 이제 메모리가 싸지니까 점점 이제 데이터베이스에 집어넣지 않고, 어, 메모리가 메모리를 통해서 이제 프로세싱 하는 거고요. Ecosystem은 뭐, 어, 잘 아시잖아요. 이제 어, 애플의 이제, 어, 아이클라우드라든가 이런 걸 통해서 그 아이스토어 이런 것들, 앱스토어 이런 것들을 통해서 ecosystem이 있는 거고요. 그 다음에 기업력 ecosystem이 생긴다는 겁니다. 중요한 건 이런, 이런 겁니다. 앞으로 세계는, 어, 빅데이터와 소셜과 그 다음에 모바일과 그 다음에 어, 클라우드의 세상인데, 이 클라우드, 이 클라우드, 이 모든 이 네 가지가, 아, 굉장히 그 서로, 어, 맞닥뜨려서 돌아가면서 비즈니스 모델을 만든다는 거예요. 그래서 앞으로 비즈니스를 하는 사람이든 비즈니스를 현재 하고 있는 사람이든 이걸 잘 이용을 하게 되면 여기에 무궁무진한 비즈니스 모델이 있다라고 하는 것을 결론적으로 말씀드립니다. 감사합니다.